안녕하세요, 나홀로사이드입니다. 오늘 요릭 정석 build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일단은 한 10판 넘게 했거든요. 10판 넘게 했는데 가장 체감도 좋고 성적이 좋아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정석 build요. 내가 또 뭐 AD, AP, 뭐 하이브리드 다 해봤는데 진짜 이것만 한 게 없습니다. 이게 최고야 지금 내 기준에선. 여튼 어쨌거나 지금 tier를 올리고 있는 build는 이 삼신기거든요. 삼신기인데 갈라진 하늘 3일체 칠흑의 양날 도끼인데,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 시작 아이템은 상대가 다리우스나 이런 견제가 빡센 애들이다. 그래서 내가 뒤에서 이 짤만 날려야 된다. 이 짤로 시작하고 6렙까지 버텨야 된다 하면 도란방지로 스타트 하시고, 아니면 그냥 도방으로 스타트 하시면 되시고, 이제 내가 먼저 2로 먼저 날려서 딜교를 해야 되면은 1코어로는 칠흑의 양날 도끼. 만약에 내가 맞다이를 해야 돼. 그러면 3위일체. Q로 kiting을 해야 돼. 그러면은 갈라진 하늘. 1코어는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신화템이 있던 상황과는 다르게 무조건 상황에 봐서 1코어를 올려야 돼요. 아무리 삼신기라도. 4, 5코어로는 이제 선택사항인데, 저는 보통 무난하면은 이제 4코어로 선체 파괴죠. 5코어로 이제 쇼진을 올립니다. 상대가 만약에 이제 CC가 좀 많다. 그러면 이제 스테락을 올리시면 됩니다. 뭐 치감이 필요하면은 사슬검 가면 되고, 뭐 정글 샤코나 아니면 서포트 샤코가 나오면은 저는 밤의 끝자락 올려요. 왜냐면은 이 서포트 샤코도 엄청 세던데 벼락검 들고 와서 뒤에서 뒤통수 후리면은 가 그냥. 그래서 저는 밤의 끝자락을 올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라인 clear가 좀 불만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거드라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정석이에요. 제일 체감 좋고 제일 요릭다워. 요릭이 메커니즘이 있잖아. QWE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Thinking. 그럼 perfect. 자, 상대가 잭스예요. 잭스면 어떻게 해? Thinking을 한번 해보자. 잭스는 먼저 이제 E 돌리면서 Q 들어가고 평타 치고 도망가거나, 아니면 내가 공격을 했을 경우에는 E를 먼저 날리면은 저 친구 반격을 뺀 다음에 W 키고 그 다음에 싸우잖아요. 저 친구가 어쨌거나 치고 빠지기의 달인이고, 잭스, 피오라, 아트록스는 갈라진 하늘 1코어입니다. 2코어로는 트포, 3코어로는 양날. 왜? E를 던졌을 때 어차피 반격이 빠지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E는 3코어로는 E가 의미 없을 때, 구울이 무기력할 때는 무조건 3코어로는 양날 도끼. 딜교 메커니즘을 생각해야 돼. 상대랑 1대1 메커니즘, 2대1, 뭐 2대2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어. 무조건 1대1로. 무조건 1대1만 생각하세요. 요릭은. 우리는 무조건 생각을 하고 thinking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봐봐, 봐봐. 저런다고. 난 잭스랑 하면은 재밌어. 잘 피오라는 재미없는데 잭스는 재밌어요. 봐봐요. 이런 식으로 할 거란 말이지. 그럼 우리가 이렇게 딱 Q 한 대밖에 못 때려. 평타는 더 못 친단 말이야. 양날도 나쁘지 않겠는데?
나라 병신아.
어우, 무서워라, 이 친구. 어? 야, 새끼가 진짜 깝치고 있어. 이게 요릭은 지금 불운으로 비스켓이 짱인 것 같긴 해. 이 역관광 볼 수 있어가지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됐죠? 먼저 들어오면은 끝날 때 가서 때리면 됩니다. 안 쫄아도 돼요, 우리. 반격을 구울에 돌리는 애들은 안 쫄아도 됩니다. 딱 Q짤만 하죠. 이게 갈라진 하늘 가면은 딱 완벽한 메커니즘이니까 갈라진 하늘 가세요.
처치했습니다.
메커니즘으로 정석을 해야 돼, 요릭은. 지금 너무 약하기 때문에 상황 판단이 만약에 별로 이 상황에 맞지 않는 아이템을 가면은 요릭 체급 자체가 별로기 때문에 같이 약해진단 말이에요. 무조건 상황에 맞는 템을 가서 그거를 최대한 보완을 해줘야, 그래야 쓸만해. 나이스! 아, 아이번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차라리 뭐 어수요릭이나 막 그런 다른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비주류 요릭 같은 거 할 때는 말이라도 많이 하면서 할 수 있겠는데, 오히려 정석 요릭 할 때는 말하기가 좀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아, 이게 유충 사냥할 때는 구울이 좋아. 구울 잘 나와. 나이스 아펠리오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일부러 철거 안 터뜨렸어요. 2차 때 터뜨리려고. 지금 찐데이가 6개라서 저거 한 번에 터뜨릴 수 있을 거예요.
나 또 도망가는 거 잘하지. 내가 또 도망가는 걸 잘해요. 요릭은 그렇게 잡는 게 아닙니다. 완벽한 CC기로 조져놔야 되는데 저렇게 못 잡을 거면 못 잡지. 요릭은 이렇게 잘 컸는데. 뭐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바로 타줘요. 와, 진드기 ghoul 이거 뭐야? 진드기 ghoul 같이 있으니까 그냥 답이 없는데 엄청 빨라.
포탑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
왜 안 맞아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
이거 뭐야? 다 들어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라진 하늘 맛 좀 봐라! 아따, 맛이 좋아요. 봐봐.
승리.
아, 근데 갈라진 하늘이 진짜 좋아. 이게 템트리 thinking만 하잖아요. 저 세 개 가지고 thinking만 하면은 티어 쫙쫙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반감 빌드는 질 가능성이 좀 있어요. 왜냐면은 몸이 금방 터져가지고 저는 좀 반응 속도가 느리단 말이에요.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젊으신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 하잖아? 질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때 전차야, 전차. 그냥 밀고 들어가시면 돼. 그냥 템트리 thinking만 하면은 상대가 진짜 이게 안 돼요, 이게. 정복자도 괜찮고 착취도 괜찮은데 이건 뭐 취향에 맞게 가시고, 뭐 정복자 버그 최초 공개된 거 그거 쓰셔도 되고, 여튼 여러분들 티어 올립시다. 지금 올려야 돼요. 지금 시즌 초반 달려놔야 우리 MMR도 쭉쭉 올려놓고 중후반에 달리면은 오히려 늦어요. 그래, 그때는 애들이 꺾인다고. 지금 안 달려놓으면은 시즌 초반에 달렸던 애들이 꺾여갖고 중반에서, 그러니까 지금 달려놔서 좀 높이 올려놔야 진짜 아직도 중반에도 의욕이 아직 몸이 달아있는 놈들을 만난다고. 그러면 그땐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지금 가야 돼. 지금 달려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마누라는 무조건 지켜야 돼. 마누라 한번 넘겨지면은 끝도 없이 이제 요릭은 마누라가 12렙 전에 한 번이라도 죽으면은 그냥 수명이 그냥 깎인다 보면 돼. 마누라를 이용한 낚시. 요릭은 정석 빌드 가면은 이런 식으로 신지드가 아무것도 못해서 지금 CS 차이 보여요? 반? 반이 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신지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 살아나? 죽었다. 아, 어쩌자는 거야? 뭐 뜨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아, 마누라 죽으면 안 되는데. 마누라 살려. 오케이, 좋아 좋아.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야, 갈리오 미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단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갈리오가 신짜오, 뭐 카타리나, 신지드 전부 다 그냥 카운터 치네. 그러니까 확실히 요릭의 정석이, 이 정석 요릭은 안전한데 그 짜릿한 맛이 덜하긴 한다. 그 방간으로 너가 죽냐 내가 죽냐 내가 맞추냐고 너가 피하냐 이런 좀 그런 슈팅 게임 느낌이 없어지긴 하네. Help me! Nice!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 근데 우리 팀.
뭐야 이거.
다음에 도망가려.
싸우자 한번 신나게. 어? 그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제리 때려 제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정석 요릭이 한타에 이렇게 좋아요 지금. 사실상 내가 한 건 없지만 여튼 버티고 때리고 하면 됐지 뭐. 호우! 와우! 와우! <laughs> 원보 콤보다, 원보 콤보. 그러니까 요릭은 그냥 시선 끌면 돼. 그 오버워치의 윈스턴처럼 하면 됩니다. 플레이 스타일을. 좋아봐. 마누라 때리지 말라고. 어? 이제 마누라 때리지 말라고. 마누라 때리지 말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뭐야 이거. 마누라 때리지 말라고.